그러면 스무 살의 최대 관심사가 뭐예요?
남자요.
<laughs> 남자친구가 만약에 연상인데 오빠라 불러달라면 어떡해요?
아, 저 야라 그러는데요?
아, 불러달라고 하면은 남자친구가
싫어, 새끼야.
모태솔로네.
아, 아,
사귀어봤어도 내가 볼 때 두 달 못 넘어가지.
어떻게 알았어요?
네, 딱 사이즈 딱 나왔어요. 제가 또 왕년에 좀 놀았거든요.
조용히 하세요.
딱 사이즈 나왔어요. F? 아, 스무 살 맞네. 아.
아, 왜 웃어요? 웃지 말아요.
에? 내 앞에 있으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꿈뻑 주고 있을 것 같은데?
뭐래요? 맞짱 한번 뜨실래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저 분당 피바다였거든요. 아, 왜 웃어요? 왜 웃지 말라고요? 진짜예요.
<laughs> 분, 분당 비만했는데, 씨.
아, 진짜. 제가 봐드리는데 한계가 있어요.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제 주먹이 잠재웠던 주먹을 건들지 말아주세요.
응, 재밌는 척 한번 웃어드리니까 계속 이 절까지 하시네.
미안해요.
네, 미안, 문명하실까봐 웃어드린 거거든요. 또 이런 걸 배려심이라 그래요.
네.
배려심. 오케이? 그래 남자친구로 그래가지고.
네. 아니, 왜 자꾸 남자친구 그래요? 군림보도 여자친구 없잖아요.
아! 이걸? 있으면 어떡할래요?
아니, 저,
내가 있는데 없는 척 하는 거면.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아, 왜 없어요?
네? 멀리 있어요. 멀리 멀리. 멀리 이 층 육십 방향.
아, 네. 여자친구 없잖아요. 있는 척 하기는.
아.
저는 안 만드는 거고, 군림보님은 못 만드는 거고요. 큰 차이입니다. 알겠습니까, 형님?
잠시만, 일단, 일단 이제 좀 척 좀 죽이고 일단.
음, 왜 그래 걸리지? 다나 출격, 다나 출격.
원래 이 모태 원래 모태솔로 분들은 원래 말이 많아요, 여러분.
예?
뭐 좀 인정하기 싫어가지고 자기 방을 자주 하거든. 딱 그런 사이즈가 나왔어 방금.
아니거든요.
저 넘어갑니다, 열다프로.
네, 저도 갑니다.
네.
빰빰빰빰빰 다나 출격, 다나 출격. 레이저 발동, 레이저 발동.
아, 분당 피바다 맞네. 와, 등장음까지 있어? 와.
당연하죠.
어, 이거 털, 와, 이거 문답 파밍했는데, 애들?
어딨어? 야, 야 개새끼야, 나와!
저 보여요?
일 대일로 남자답게 붙자.
보여요 저?
어딨어요?
옥상 옥상. 내 앞집 옥상에 있어요.
옥상, 어, 오케이.
이제.
엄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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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씨.
피받아! 안돼 피받아! 조심해! 숨었어요?
뒤질라고 미친. 아니요, 안 죽었어요. 아, 수류탄.
아, 본방 피받아 얘 죽으면 안 되지 저런 거에.
아, 성.
나 총알이 스물네 발 남았어요.
아, 당연히 안, 당연히 안 죽죠. 제가 누굽니까?
분당 피받아요.
씨, 씨, 사람이 뒤치를 해? 법대가리
저, 아, 안 도와줘도 돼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내렸다. 넌 뒤졌다, 새끼야, 씨.
어디 있어요? 어, 됐어.
킬!
나이스 나이스.
끝.
딱 일 킬씩 딱 마주 받았네요.
개씨.
어, 좋았어. 어, 옆에서.
에헤, 에헤. 아싸. 와, 얘 템 많다. 기머래. 음.
<clears throat>
좋았어, 좋았어.
그게 분당 피바다 말투인가요?
당연하죠.
역시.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어, 구성 여섯 개 기머띠. <laughs>
뭐, 뭐요? 기 뭐요?
기머띠. 기머래.
진짜 스무 살이다.
여기 우리 짱 먹었네요.
뭐, 두 명, 두 명밖에 없었는데 짱이라고 하기엔 좀.
하.
유엠피.
어, 총소리. 어딨어요? 씨돌로 나와.
저쪽 집인 것 같은데?
림보님 오랜만에 별풍이네요.
예.
아, 싸운다.
다나
저쪽, 저쪽 집.
근데 항상 젊으신 분들 하고만 웃음.
출격, 다나 출격. 빰빰빰빰빰. 어딨어? 어, 저기 피 터진다. 끝?
네. 아이, 분당 피바다가 등장하기 전에 내가 처리해야죠.
왕 멋있다.
어, 저쪽 집에도 막 피 터졌었, 피 터졌었는데.
아, 당연하죠.
우리 빈바닥 터졌을 때는 내가 잡을 게 없잖아요.
더 있지 않을까요? 얘네랑 싸우는 애들.
그제 내가 잡아야지. 그쵸?
맞아요.
여기 갑바 이 레벨 있네요.
왕.
아, 백셀맨님 감사합니다.
저 카구팔 되게 좋아하거든요.
고맙습니다. 저번에도 카우팔 좋아하신다고. 혹시 그 드시면 쟁구팔 아니에요? 쟁구팔?
쟁구팔이 뭐예요?
재미로 다니, 들고 다니는 카...
아니요, 저 잘 쏘거든요. 아, 진짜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아니, 그 타세요. 일단 아가씨.
네? 아, 네.
네, 가스 봐야죠. 가스, 가스. 스무 살 때 뭐 하면 재밌어요? 아, 이거 타라고요, 아가씨. 그 바퀴 깨졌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아, 그러네. 아, 왜 빨리 말 안 해줬어요.
눈에 다 보이잖아요.
자, 프라이팬 끼고 빵댕이, 빵댕이 보호대. 어딨어, 이거 프라이팬.
제가 먹었, 제가 먹었죠.
드셨어요? 아,
제 빵댕이는 소중하니까요. 아, 굳이 따로 가시겠다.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분 있잖아요, 친구.
에헤.
그 닥터준. 닥터준님.
아, 닥터준. 아, 진짜.
왜요, 왜요?
친구라니 불편.
저 지금 사십네 명이면 제가 회의 있을 수도 있겠다. 친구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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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구나. <laughs>
제가 한 살 누나거든요?
한 살 까이거 뭐, 그 까이거 대충 그냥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아이, 급식은 상대 안 합니다.
아, 아니, 두 달 있으면 그거, 닥터준님 급식 아닌데?
<laughs> 맞아요.
두 달도 안 남았잖아, 이제. 한, 한 달 반 남았는데?
아, 몰라. 닥터준은 거르고 가는.
아, 아! 닥터준님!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아, 일로요, 일로요. 준이랑 맞짱 뜨면 제가 이기거든요?
조심. 마, 아, 진짜 피바다구나. 진짜 맞짱을 뜨시나봐요.
예. 아, 제가 좀 잘 뜨죠?
체격이 좀 많이 좋으신가 보다. 닥터준님 여기 정도면.
저 키 백칠십이에요.
<gasps> 백칠십이요?
냉.
저보다 더, 크, 뭐야, 더 크네요?
저 미드 빼고 다 큼. 손도 크고, 눈도 크고, 얼굴도 크고, 키도 크고. 왜 멈춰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해요.
냉.
아, 지금 저, 적응이 좀 안 돼.
네. 어디 가요, 우리?
아, 아, 개, 아니, 참, 좀 개방적이신가 봐요. 아!
빵!
아니, 저 기름 없어요.
<laughs> 애정 표현.
기름 없어요.
아, 알겠어요. 뭐예요, 거기서?
미드가 뭐냐고요, 여러분? 그게 그, 아니에요. 저,
빵! 어?
저 기름이 별로 없어요. 그 미국 드라마예요, 미국 드라마. 미국 드라마를 안 보신대요.
네.
그 있잖아, 프리즌 브레이크 이런 거, 왕좌의 게임 이런 거, 미드 이런 거, 이런 거 안 보신대요.
여기 있을라나? 착! 피 냄새가 나는걸? 아니다, 안 틀렸다. 아, 저, 저, 근데 저 컵라면 끓여놨는데 컵라면 불을 것 같아요.
컵라면을 끓여놨다고요? 나랑 주, 뭐 게임하자고 해놓고?
아니, 더 오래 사실 줄 알았죠.
아이고,
근데 갑자기 차 타더니 펑 하고 터졌어요.
아이, 컵라면 못 먹겠네. 아니, 지금, 지금 드세요. 제가 볼 때 한 이 분이면 드실 것 같은데? 아, 왜, 왜요?
<laughs> 아이, 예, 구급상자 몇 개 있어요?
저 네 개요.
아, 그래, 나 일곱 개 있는데.
오.
하나 줄게요.
아이, 아, 네네. 여기 에이알 소염기 있어요. 안에. 여기.
어, 기머레? 어디 있어요?
여기요. 뭐, 뭐요?
네.
뭐, 기 뭐요? 기, 기모리?
기모레! 아, 요즘 급식체 모르시네. 유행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알아둬야지 어디서 무시 안 당해요.
아, 저 얼마 전에 김급식도 배웠어요.
아시, 아시죠?
얼마 전에.
김급식이 뭐요?
아! 스무 살 아니죠? 김급식을 모른다고? 나 그거 몰라서 개무시 당했는데?
김급식이 뭐야, 어떤, 어떤 놈이 가르쳐줬어요? 그거 모르면 찐따라고? 아, 맞짱 뜨자, 씨. 모를 수도 있죠.
스트리머인데? 스트리머인데?
아, 그런 거 몰라주세요.
나무늘보님이라고.
음.
그게 그거래요.
김급식에 뭐.
그 급식 다 알려주는 거 어플리케이션.
음.
여기 오 탄 구십 발 있어요. 화장실.
예. 아씨, 스파게티가 되고 있어. 라면.
아, 옆에 있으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그럼 저 지켜주고 있을 거예요?
어.
어디서요, 총알이? 화장실이요?
화장실, 화장실.
아하. 어?
그 안에 계세요. 안전할 거예요. 어.
네.
네, 그 안에 계세요.
어. 응, 배우가.
어?
아프가?
어, 오케이.
아, 네. 카카오 택시.
레토나거든요?
아, 기사 아저씨. 호이차. 갑시다.
여기 옥상이 라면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맞죠, 형님. 그게 상남자죠, 형님.
근데 네, 핵판이에요? 정말로? 진짜로? 여기 삽에 또 있다.
여기 핵판이에요.
여기 초크 있어요.
어!
행님.
먹어보십시오, 형님.
먹으라고요?
먹어보세요. 뭐, 저 방금 차 지나간 거 아닌가? 잘못 봤나?
똑똑. 들어갑니다.
네, 라면 드세요. 와서 빨리. 아니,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요? 좀 수위 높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
상관없는데요? 저 원래 미친년인 거 다 알아요. 빠바바빰빠빰빰빰 빰빠빠빰빰빰빰빰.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을게요.
아, 과자 먹고 있어가지고요.
아, 네.
그러면 스무 살의 최대 관심사가 뭐예요?
남자요.
<laughs> 어울리는, 어울리시는 대답이네요.
맞아요.
원래 자고로 여자라면 좀 약간 내숭도 떨고 하셔야 좀 더 좋지 않을까요?
아, 못돼요. 누가 날 말릴 소냐. 아, 한 번 살고 한 번 가는 인생 마음껏 내키는 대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부모님 생각하셔야죠. 효도해야지. 열심히 살아가지고.
왜요?
효도해야지, 효도.
아, 저 효도하죠. 어, 쌍보급 발견. 빨빨간 맛. 엔더블유.
근데 저 아까 봤어요.
아, 네. 어, 차소리. 레이더 발견. 어, 간다.
지나간다.
잘가, 병신아. 어, 소음기 소리.
어? 저쪽 집에 사람 있네.
저기 집에 있나봐요.
네, 아까 본 게 맞네, 가면. 보이네요, 보이네. 들어갔어요, 다시.
냉. 음. 음, 맛있어. 언제 먹어도 맛 좋은 라면.
애도 덜 먹었어요?
네. 국물까지 싹싹 비벼 먹어야죠. 찬밥 가져올까? 음.
내려오시죠. 찬밥 가져오기 전에.
네. 소음기 쟤네 조지고 소음기 뺐죠?
그럴까요?
우리도 못 주운 거 가지고 있는데 지금 빡치네요, 살짝.
오케이, 오케이. 딱으로 갑니다.
예.
헬기에 걸맞는 실력을 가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시다, 아저씨. 출발! 야, 나와! 소음기 내놔!
여기 진짜 있습니다, 여기.
나와봐. 나와다! 톡. 감히 날 때려? 나이스. 뭐야?
어디 가셨습니까? 숨어 계셨어요, 지금 설마?
안 보이는데요?
혼자 위험했잖아요, 형님.
어딨어요? 아, 안 죽었으면 됐잖아요. 자꾸 저 진통제 하나만 먹겠습니다. 꿀꺽. 됐다. 어딨어요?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조심해요.
그거 어딨어요?
다 잡았어요. 여기 소음기 있어요. 소음기 먹어요. 네, 양보함, 양보함, 양보함.
어!
소음기.
기모레! 고맙습니다.
네, 이제 갈 준비 이십 초. 차 바꿀게요.
다 죽였어요?
네, 둘 다 잡았어요.
아, 편하구만. 내 하인이 잘하니.
뭐요?
갑시다.
하, 뭐요?
하인. 내 노예.
아, 제가, 니, 제가 다나님 노예예요?
네.
자, 뛰어가네요. 오토바이 탄 건가? 삼백삼십 방향 능선 위에 있었어요.
네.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게 먹지?
냉.
야, 언덕 위에 먹을게요.
네. 달려! 오빠 달려! 아.
달려왔잖아요. 거의 날아왔는데?
잘했어요. 쳐. 드링크 하나 더 먹고.
조심조심. 저쪽 집에 있어요.
라면도 하나 먹고. 네. 차 소리 뒤에서.
똥, 아, 나 봤구나.
저기 더블유 방향에 노란 다시야. 내렸다. 내렸어요?
잡으러 와요. 잡아요. 닦아야, 닦아야 돼.
잠깐만요. 저기, 저기, 저기 숨었는데.
마시멜로 뒤에 숨었나요?
왜 나,
한 명이었죠?
어, 한, 제가 본 건 한 명이었어요. 저기 건너편에 쏜다, 언덕에서. 아, 집인가?
아, 언덕에 저 보이는데? 잠시만요.
아, 그,
저거 한 삼백 땡기고
그, 노란 다시아애가 신경 쓰이는데. 어디 갔어? 아이, 쫄보 새끼. 쫄보는 상대 안 한다.
들어와요 그냥. 제가 어차피 와야 되네. 안쪽으로 오세요.
예. 아씨, 뭐야. 어, 살쪘나봐. 이거 왜 안 들어가죠? 이거 왜 안 돼요? <laughs> 홀리분이 이거 봐봐요.
예?
이거 왜 안 돼요?
살쪄서 그래, 살쪄서. 알고 있잖아요. 왜 물어봐?
아. 아, 순간 욕할 뻔했어.
지금 뒤에도 다 와야 되거든요.
네.
아, 이거 위험한데. 자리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저기.
오른쪽에 있어요. 조심.
냉. 아씨, 뒤질라고.
아, 이거 밀밭에 있어요. 조심, 조심, 조심. 밀밭 좀 봐줘요. 밀밭 쪽. 아까 제 있던 자리.
네.
저 마시멜로 뒤에 있죠? 제 아직.
아니요, 저 기어서 간 거 같은데? 한 번도 안 보였는데? 그것보다 저기 N쪽에 집에서 저 쌌어요.
네, 집에 쏘고 있어요. 아니, 우리 뒤도 있어요, 지금. S 방향.
음. 차 소리.
둘. 딸피, 딸피, 딸피. 와, 안 죽어, 쟤?
아, 진짜 피일인데. 왜 안 죽지?
어, 다섯 방울 박혔는데? 바로 앞에도 있다, 송기.
친구가 단단하네.
송기 바로 앞에도 있어요.
네.
차 끌고 와요. 내 앞에 닦을게, 내가. 차 끌고 와요.
네.
빵빵.
뒤에 뛰는 애 있어. 아, 잠시만요. 천천히요.
네. 여기 돌 잡을게요.
뒤에 다 닦아놨어요. 조심해요 거기.
네, 형님.
소음기 소리 있었어요. 조심 숨어있어요.
예.
지금 숨어있어.
나와. 남자답게 붙자.
보인다. 잡을게요.
뭐가 보여요, 대체?
대기. 뒤 봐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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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예. 분신술. 아, 은신술. 저 안 보이죠?
너무 잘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아까 라면 먹어가지고 불었나봐.
음. 왜 나만 안 보이지?
저, 저 보기.
저기, 아, 저기 있구나.
기절.
와. 형님, 나이스 샷.
나 총알 좀 먹을게요.
잘한다, 잘해. 예.
왼쪽 조심. 보인다. 애니.
예.
애니 밀봤죠? 보였어요 방금.
네.
세 방.
아, 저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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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있어. 언덕에. 조심 조심. 보여요 저 지금. 돌린다.
Heroes never die.
바로 숨어요. 돌렸어요.
예.
온다. 소음기 있다 우리 앞에. 더 있어요. 더 있어. 하나 더.
예.
왼쪽도 조심. 뒤랑.
어, 저기 있다. 왜 안 맞아? <clears throat>
앞으로 좀 가요.
어우, 프라이팬 nice. Nice shot. 아.
두 방 때려놨어요. 앞으로 붙어. 앞으로 붙어야 돼.
예.
아니면 죽어.
잠깐만요. 저.
쟤 안 하고 하나 위치 모르거든요.
네.
둘 다 있다 저기.
어. 네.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잠깐만 할 시간 없는데 지금. 같이 안 빠지면 저 죽어요.
싸주긴 하고 있어.
대기 대기 대기. 앞으로 붙고 있어.
피 좀 채울게요. 천천히 해요.
네, 제가 봐드릴게요.
네.
그, 그 나무 뒤에 있는 애 말고 못 봤는데. 한 명 계신 거.
오른쪽 둘. 나무 하나씩, 나무 하나씩, 나무 하나씩.
와, 미쳤.
내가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냥 자기장까지 그 있어요. 내가 둘 다 적어줄게. 그냥 가만히 있어 이거. 그냥 가만 가만.
개필! 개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절!
나이스.
예.
우리 분당 피바다님 몇 킬 하셨어요?
이킬이요.
나이스 나이스. 저도 저도 이 킬밖에 못했어요.